네, 오늘 영상 찍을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하나만 좀 찍읍시다 우리. 프로님 섀도우 언제 돌아가나요? 빨리 고통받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오늘 섀도우를 넘어가기 위해서 마지막 컨텐츠 하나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섀도우로. 오늘 뭐 할 거냐면은 듀블로 이제 사냥터를 좀 돌아볼 거예요. 아켄리버 지역 같은 경우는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란디스 여기 가장 중요한 세르니움 리멘이랑 세르니움, 후르니움, 그리고 아르크스까지 이렇게 사냥터를 전투 분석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아 맞다! 나 샤벳 가야 되는데. 샤벳? 나 샤벳 죽어가! 잠깐만. <laughs> 나보다 샤벳 좀 길게 쓰는 사람 있나? <laughs> 제일 긴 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요거는 노바 직업군에다가 일단은 좀 넣어 놓겠습니다. 자, 샤벳. 오케이, 앞으로도 잘해보자고. 듀블을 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아케인리버 지역부터 좀 고민이 되시겠죠? 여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로. 아케인리버 지역 여로 하면은 인기 사냥터가 요 아르마 쪽이에요. 사실 요 아르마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사냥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사냥을 어떻게 했냐면 불토 한번 써주고 쭉 이렇게 긁어주고 카퓨 이렇게 써주고 퓨리 쓰다가 카퓨 이렇게 한번 써주고, 아 쿨감 있네. 2초짜리로 껴볼까 일단은. 이런 식으로 사냥한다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추추하면 이제 경유지대죠. 추추 같은 경우는 여기 그냥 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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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 두 번째 섬에서 불토나 카퓨 한 번씩만 돌려주면 돼요. 이렇게 계속 퓨리 써주다가 불토나 카퓨 이렇게 한 번씩. 무난해요. 중간은 가는 느낌이죠, 딱 봐도. 그리고 레엘른은 인기 사냥터가 어디 있을까? 레엘른 한번 가볼까? 아, 레엘른 보통 닭뒤도 있잖아요. 저 이거 봤어요. 섀도어 같은 경우는 사실 스펙이 높아야 메이기 원킬하고 투킬하고 해서 사냥이 편하잖아요. 듀블 같은 경우는 이 뚝배기 5초 뚝, 4초 뚝 정도를 껴줘야 카르마 퓨리나 불토가 이제 빨리빨리 돌아가지고 사냥이 좀 더 편해집니다. 그래서 반강제적으로 쿨뚝은 쓰고 있죠. 이 쿨뚝을 썼을 때 사냥이 정말 편해집니다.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유튜브에서 봤는데 여기서 카퓨를 쓰고 이런 식으로 넘어가요. 이러면은 다 잡습니다. 물론 이게 마리수는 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사냥 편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5초 뚝배기 진짜 필수야. 렐른에서 5초 끼긴 힘든데 이제 사냥을 꾸준히 하실 분들이라면은 5초도 뭐 투자할만 하니까 4초나 5초 정도도. 여기다, 여기서 이렇게. 맞아, 여기네. 쓰고 이동. 얼마나 편해. 가끔씩 서든 레이더 쓰고.
그 다음은 이제 아르카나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아르카나는 동화. 사실 뭐 다른 사냥터도 있는데 편한 사냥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서 여기 아래에서 이제 카퓨만 눌러줘요. 그냥 이게 끝이야. 가끔씩 점프 불토? 얼마나 편합니까? 자, 젠 나오면은 다시 카퓨 써주고, 뭐 이렇게 불토 써주고, 그냥 카퓨 누르고 핸드폰 하고 있어도 돼. 이런 데는. <laughs> 사냥이 정말 편하긴 하죠. 5초 뚝배기의 장점이라고 할까? 5초 뚝이 비싼 이유도 아마 이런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나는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싫다 그러면은 그냥 계속 꾹 누르고 있는 거지. 이렇게 불토 날리고. 여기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원래? 어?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듀블 되게 편하겠다. 그죠? 한쪽으로만 계속 가는데? 일단 여기 한번 3분만 마리수 재볼게요. 저레벨 사냥터는 메소까지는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한 15,000마리 정도 잡으면은 대충 한 6천만원 정도? 6천에서 7천 정도 먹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15,000마리 기준으로 한 6천에서 7천? 이게 레벨 차이가 벌어지다 보니까 메소가 안 떠요 지금. 여기서 마지막 카퓨를 아유 못 끌고 끝났다. 자, 3분 측정했습니다. 795마리. 이제 여기서 20 곱하면은 15,900마리. 오, 마리수 잘 나온다 그래도 은근. 물론 이게 시간당 사냥하다 보면은 마리수가 조금 떨어지긴 할 거예요. 뭐 유지되는 경우도 있고 떨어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15,900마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중심부 6. 되게 좋네. 역시 5초 뚝배기는 짱이다. 그 다음은 리맨으로 넘어갈게요. 리맨은 이제 1-5? 1-5가 좀 좋다고 하나요? 1-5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섀도우로도 제자리 사냥을 좀 많이 했던 곳인데 듀블 사냥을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있지. 어떻게 하냐면 퓨리, 퓨리, 카퓨, 그리고 올라가서 불토 내려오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반바퀴. 이것도 되게 편하거든요. 5초 쓰신다는 분들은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냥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제자리 사냥 하고 이게 더 편한 것 같은데? 아, 사냥 이런 식으로 하면 되네. 설치 루시드가 있으면은 제자리 사냥이 되는데, 아, 제가 설치 루시드가 지금 빠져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제 생각에 설치 루시드가 있으신 분들은 왼쪽은 루시드에 좀 맡기고 오른쪽에서만 사냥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또 제자리 사냥이기도 하죠, 그것도. 그럼 여기도 3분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신맵도 한번 가볼까요? 신맵? 2-6은 제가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알기로 이제 리맨부터는 사실 마리수가 엄청 많이 나오는 건 아니어서 마리수는 어느 정도 지키면서 피로도를 낮춰야 돼요.
사냥 오래 하려면. 아, 점프 안 해도 다 맞구나. 아, 점프 안 해도 다 맞네요. 굳이 점프 안 해도 된다. 여기서 그냥 제자리에서 뿅. 자, 마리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뭐 흘린 게 거의 없어가지고 페널티가 좀 있긴 하지만 요거 30 곱하면 얼마야? 5400? 6000 정도 먹을 거예요, 메소는. 자, 마리수는 738, 14,760. 섀도우로 15,000마리 정도 나왔으니까 14,760이면은 뭐 거의 비슷하네요. 아, 오케이. 자, 끝! 빌드 알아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여기서 점프, 카퓨, 그리고 이렇게 불토. 야, 사냥 편하네, 여기. 자, 카퓨, 불토. 흘리는 거는 그냥 쿨하게 버려야 돼요. 저거 한두 마리 더 잡자고 쟤 하나 밀리면 손해 더 보니까. 이제 2-6 장점은 경험치 뭐 더 줄 테고, 그리고 버닝이 있다는 게 장점이죠. 레벨을 빨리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를 오실 것 같네요. 베라 서버 기준으로 뭐 6단계였으니까 한 4, 5단계는 유지되지 않을까? 3분 땡! 마리수는 짠! 754마리. 15,000? 근데 15,000인데 경험치를 많이 주는 15,000이라고 하면은 1-5랑은 확실히 다르긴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좋은 것 같습니다. 아마 쥐불이었으면은 여기 왔을 것 같아요. 사냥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이제부터는 그란디스 지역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란디스라고 하면은 세레니움, 후르니움, 그리고 아르크스. 인기 사냥터 위주로만 좀 볼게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예 안 닿는 부분들은 조금 포기를 해줘야 돼서, 보시면은 오른쪽 위 같은 경우는 갈 때는 맞는데 올 때는 또 안 맞아요. 이렇게 내려가면서 바퀴 써주고. 그래도 편하죠. 반바퀴씩 도는 게 얼마나 행복인지 몰라. 자, 여기도 한번 3분 측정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세레니움 쥐불이라고요. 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제가 지금 포스가 높아서 좀 되게 쉬워 보이는 걸 수도 있는데, 섀도어는 만약에 똑같은 스펙이잖아요. 섀도어 사냥 안 돼요. 그러니까 쥐불로 보여드리는 이유가 한 3만 중반 되면은 쥐불은 사냥 편하게 합니다. 쥐불은 아르크스까지도 3만 후반 되면 되는데, 이제 섀도우는 여기 메익 원킬, 투킬도 안 나요. 자, 59 땡. 686 곱하기 20 하면은 13,700. 어? 너무 안 나오는데? <laughs> 여기는 빌드가 하나 더 있어요. 방금은 좀 편하게 했던 빌드고, 이제 마리수 조금 땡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더라고요. 한 바퀴 빌드가 또 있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서 불토 쓰고 다시 제자리로. 대신에 요것도 이제 기준은 5초 뚝배기. 이게 더 편해 보이죠. 어떻게 보면 또 뭔가 편안하잖아. 저 가운데로 쏙 빠지는 게, 이게 쏙 빠지는 게 되게 편하지 않나요? 마리수는 아까보다 조금 더 나오죠. 14,600. 아까보다 많이 늘어났습니다. 실수 안 하면은 15,000도 찍힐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인기 사냥터가 동쪽 성벽 3. 사실 5초 뚝배기 끼시는 분들은 2로 안 가고 3으로 와요. 3으로. 여기서 한번 사냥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빠지면서 카퓨 쓰고, 불토 쓰고 이를 똑같아. 근데 맵이 좀 더 넓어가지고 바쁜 것 뿐이지. 자, 58, 59, 땡. 자, 3분. 15,680. 16,000마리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15,600. 마리수가 높으니까 이제 메소나 젬스톤도 더 많이 먹고 많이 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후르니움으로 넘어갈게요. 동쪽 성벽 5로 왔습니다. 여기도 이제 쿨감 5초를 제가 산 이유가 사실 여기 때문이에요. 당장 지금 레벨 맞춘 사냥터가 여긴데 이제 사냥이 안 되다 보니까 2초로는 잠깐만 빌드 보여드리고 전투 분석 좀 해볼게요. 여기는 이제 불토 써주고 넘어가면서 카퓨, 이렇게 하면은 맨 위까지 다 쓸어버려요.
안녕하세요.
남았네. 다시, 다시, 다시 쓰고 카퓨. 어? 다 잡았죠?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합니다 보통. 그리고 남는 애들 왼쪽 삥삥 돌면서 ascension으로 위로 올라가고, 불토가 쿨마다 제대로 안 돌기 때문에 서든 레이드나 에르다 샤워로 가끔씩 섞어주면 되고, 지금 쥐불이 많은 이유가 이거예요. 사냥터가 쥐불에게 적합한 사냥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 심지어 버닝도 높아. 자, 3분 땡 메소만 좀 주워 먹겠습니다. 일단은 메소 봤을 땐 7200 정도 나오죠. 20 곱하면은 7200, 300 정도 나오는 것 같고, 경험치는 지금 룬이 안 껴있어서 76억 정도 먹었는데 한 경험치 1800억? 시간당 1800억 정도 먹어요. 1800억이면 많이 먹는 편입니다. 마리수는 짠 738마리, 14,760 정도. 자, 여기는 무조건 버닝 10단계고요. 여기는 사실 메소를 많이 먹는다 당장은 아니겠지만 주는 피해 비율이 40밖에 안 돼가지고 데미지가 좀 많이 안 들어가요. 그거를 감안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사냥하냐면은 여기다가 카퓨 쓰고 올라가서 불토 내려오면서 살짝 긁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정말 편하죠? 안 그러면 서든 레이드 한 번씩 돌려주고, 그러니까 마리수나 좀 메소는 떨어질 수 있는데 버닝으로 미는 사냥터인 것 같습니다. 레벨업 빨리 하고 싶다, 나 랭커가 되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이런 데 오지 않을까? 자, 58, 59 마지막 카퓨 땡. 어우, 경험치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일단 메소만 봤을 때는 20 곱하면은 6천이겠죠. 6천. 1700억 정도, 약 1700억이니까 여기에 이제 플러스 룬 있고 가끔씩 들어가는 폴로 있으면은 이제 한 번씩은 2000억 찍힐 거예요, 경험치. 그리고 마리수는 613. 아, 마리수는 근데 확실히 좀 떨어진다. 이게 시간당 2000억이면은 10시간 하면 1시간 차이 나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아르크스 사냥은 다 본 것 같습니다.
섀도우로 다시 넘어가기 전에 마지막 컨텐츠인 사냥터 전투 분석까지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포스가 좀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아까 못한 자동차 극장이나 그런 사냥터들도 조금씩 더 측정해보겠습니다. 나중에 또 듀블로 넘어온다면은, 듀블로 안 올 수도 있어요. 참고로 그거 알아주셔야 되고, 자, 마지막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섀도우 사냥 안 될 텐데 왜 섀도우로 가시는지 여쭤도 되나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